서울의 한밤중, 가을의 차가운 공기가 서울의 거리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지우는 하루 종일 이어진 긴 회의와 업무에 지쳐 피곤한 발걸음으로 퇴근길에 올랐다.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일에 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고, 오늘도 역시 지쳐서 집에 가서 빨리 잠이나 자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 하지만 그녀가 한 발짝 한 발짝 걸을 때마다 그 차가운 바람 속에서 무언가 어딘가 불안한 느낌이 밀려오는 듯했다. 그 순간 그녀는 고요한 거리를 홀로 걷고 있는 한 남자를 발견했다. 그는 길을 잃은 듯 손에 든 지도만 보며 우왕좌왕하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불안과 혼란이 섞여 있었고 한껏 힘이 빠져 보였다. 지우는 그 남자가 눈치채지 못하게 가만히 그를 바라보았다. 무언가 말 걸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혼자 다니는 그 남자에게 말을 걸어도 괜찮을지 몰랐다. 그렇게 망설이며 걷고 있던 지우는 문득 자신의 마음속에서 도와줘야겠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다. 그녀는 결국 그 남자에게 다가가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저기요, 길을 잃으셨나요? 남자는 갑작스러운 목소리에 놀라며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잠시 후 고맙다는 말을 건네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자주 가던 길이 아니어서 여기가 어디인지 잘 모르겠다고 했다. 그리고 간단히 혹시 집까지 가는 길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부탁했다. 지우는 조금 당황했지만 어딘가 불안한 눈빛을 보던 그 남자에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서울의 거리에서 깊은 밤에 길을 잃은 사람이라니 상황이 불쌍해 보였다. 물론이죠. 지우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럼 제 차를 타고 집까지 가실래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차가운 거리의 공기 속에서 한참을 머뭇거리고 있던 그 남자에게 손을 내밀었다. 남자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너무나도 고마워하며 그녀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지우는 조금 망설였지만 그 남자가 보인 감사의 표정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걷기 시작했다. 지우는 그의 불안한 표정에서 무언가를 느꼈다. 그는 아마 일상에서 벗어난 아무도 의지할 곳 없는 외로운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혹시 지금 돌아가셔야 할 일이 있나요? 지우는 대화를 이끌어 보려고 물었다. 하지만 남자는 대답 대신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다. 저는 그저 길을 잃었을 뿐이에요. 아마 오래 걸리겠죠. 두 사람은 조금 더 걸었다. 그가 어디서 왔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왜 이런 상황에 처했는지. 지우는 궁금했지만 그 남자는 여전히 말이 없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걷기만 했다. 지우는 그가 불편해할까봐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그에게 잠깐이라도 쉬시죠. 오늘 정말 추운 날이에요 라고 말하며 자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로 그를 데려갔다. 그녀는 차를 끌고 남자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그가 조금이라도 편히 쉴 수 있도록 배려했다. 이곳에서 좀 쉬고 가세요. 아마 집까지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지우는 부드럽게 말하며 그에게 따뜻한 차를 건넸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마시겠다고 말했다. 그리고 지우가 차를 준비하는 동안 그의 얼굴에는 다시 한번 불안이 떠오른 듯 했다. 마치 그가 뭔가 숨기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다. 지우는 그런 표정을 본 순간 마음 한편이 움찔했다. 이 남자는 정말 신뢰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머릿속을 스쳤다. 그러나 그녀는 일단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야 한다는 생각에 이불을 준비하고 그를 편하게 해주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다. 하지만 밤이 깊어갈수록 그녀는 그 남자가 보였던 이상한 표정을 떠올리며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때 문득 들려온 소리, 지우는 고개를 들어 그 남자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알 수 없는 묘한 빛을 띠고 있었다. 이 사람은 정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지우는 그렇게 의문을 품으며 동시에 그의 안전을 책임져야 한다는 책임감이 마음속에 커져갔다. 밤이 깊어지자 서울의 거리는 더욱 고요해졌고 지우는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차에 앉아 있었다. 차 안의 열기는 외부의 차가운 공기와 대조를 이루며 그녀를 조금이나마 편안하게 해주었다. 남자는 자리에 앉아 고개를 숙인 채 차창 밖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불안한 기운이 감돌았다. 지우는 그를 잠시 관찰하며 그의 고독한 표정이 자신에게도 뭔가 비슷한 느낌을 준다는 것을 깨달았다. 비록 그녀는 평소 혼자 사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외로운 모습은 어딘가 자신과 닮아 있는 듯 했다. 여기서 조금 쉬세요. 길이 멀고 춥죠. 지우는 부드럽게 말했다. 그녀는 그가 불안해하고 있다는 걸 느꼈지만 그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말을 이어갔다. 혹시 저녁 먹었나요? 아직도 배가 고프면 뭔가 간단히 준비할 수 있어요. 남자는 처음에는 고개를 저었지만 그녀의 친절한 제안에 결국 고맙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뭔가 슬픔이 묻어 있었고 지우는 그가 말하지 않으려는 어떤 무거운 마음을 지니고 있음을 직감적으로 알았다. 그녀는 그에게 따뜻한 차를 내며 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이곳에서 좀 쉬세요. 천천히 집으로 가도 괜찮아요. 남자는 그 말을 듣고 잠시 침묵을 지켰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차를 마시며 생각에 잠긴 듯 보였다. 지우는 그가 말없이 차를 마시는 동안 그를 불편하게 하지 않으려고 일부러 말을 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그의 불안한 표정에 초점을 맞추며 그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지에 대해 더 많은 질문을 하고 싶었지만 그가 더 이상 말하지 않길 바랐다. 그녀는 차를 다 마신 후 다시 한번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다. 혹시 무슨 일이 있나요? 뭐든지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제가 들어줄게요. 매일 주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지만 남자는 그저 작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그냥 오늘 하루가 좀 힘들어서요. 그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고 그 말을 끝으로 다시 차창 밖을 응시했다. 지우는 그런 그의 모습에서 더 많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그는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걸까? 아니면 단지 자신의 고독을 감추고 있는 걸까? 지우는 갑자기 그가 떠나기 전에 자기도 모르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혹시 여기까지 와주신 이유가 있나요? 아니면 정말 길을 잃은 것뿐인가요? 지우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남자는 다시 한번 긴 침묵을 지켰다. 잠시 후 그는 고개를 들어 지우를 바라보았다. 사실 저는 좀 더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이곳에 왔어요. 하지만 그 일이 잘 되지 않아서 그냥 혼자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의 말은 아직도 불확실했지만 그 눈빛은 진지함을 담고 있었다. 지우는 그가 말하는 중요한 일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 수 없었지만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단순한 길 잃음 이상의 복잡한 사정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어떤 일이 있었나요? 지우는 다시 물어보려 했지만 남자는 고개를 저었다. 그건 제 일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의 목소리는 다시 차가워졌고 지우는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기로 했다. 그는 분명히 마음속에서 무언가 깊은 아픔을 품고 있는 사람 같았다. 그 순간 지우는 자신의 마음속에서 하나의 결정을 내렸다. 그럼 일단 여기서 좀 더 편히 쉬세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줄게요. 그 말을 끝으로 지우는 주방으로 향해 간단히 준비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왔다. 그가 먹고 나면 조금이라도 기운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그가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사라지지 않았다. 그때 남자는 다시 고개를 들고 지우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불안과 동시에 깊은 감사가 서려 있었다. 고마워요. 사실 이런 친절을 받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따뜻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니. 그의 말에 지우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거 괜찮아요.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게 기쁩니다. 하지만 그 말이 끝나자마자 지우는 문득 마음속에서 불안한 예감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 남자는 정말 그녀에게 감사를 표하는 걸까? 아니면 또 다른 목적이 숨겨져 있는 걸까? 그렇게 지우는 마음속에서 작은 의문을 품은 채 남자의 말과 눈빛을 되새기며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 하룻밤이 점점 깊어가면서 지우는 그 남자와 함께 차 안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냈다. 창밖으로 흐려져가는 서울의 불빛들을 보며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점점 피곤해지기 시작했다. 남자는 여전히 말이 없었고 차 안은 그저 차가운 공기만을 가르고 있었다. 지우는 어쩌면 그는 정말 길을 잃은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가 숨기고 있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계속해서 떠올랐다. 그녀는 그의 불안한 표정을 떠올리며 자신이 지금 하는 일이 옳은지에 대해 의문을 가졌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차 안에 흐르는 침묵은 지우를 점점 더 불편하게 만들었다. 마침내 그녀는 긴 침묵을 깨고 말을 걸었다. 혹시 나랑 얘기할 게 있나요? 지우는 부드럽게 물었다. 혹시 괜찮다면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왜 이렇게 늦게까지 거리를 헤매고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요? 남자는 잠시 동안 말을 아꼈다. 그가 눈을 내리깔며 깊은 생각에 잠기자 지우는 불안한 마음을 느꼈다. 결국 그는 고개를 들어 지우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실 내가 여기까지 온 이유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한동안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결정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일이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 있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그의 눈빛은 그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슬픔을 담고 있었다. 그는 마치 이 세상의 짐을 혼자 짊어지고 있는 사람처럼 보였다. 지우는 그의 말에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분명히 무언가 큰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었다. 그녀는 그에게 더 많은 것을 묻고 싶었지만 그가 원치 않는다면 더 이상 캐묻지 않기로 했다. 대신 그녀는 그의 말을 존중하기로 마음먹었다. 힘든 일들을 겪었겠네요. 지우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편히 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우는 그의 불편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었다. 그녀는 조용히 차를 몰면서 점차 그의 얼굴에서 조금씩 풀려나가는 긴장감을 느꼈다. 그러나 그때였다. 갑자기 남자가 입을 열었다. 그의 말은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다. 내가 정말로 얘 원하는 건 나 자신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아요. 이건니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낮아졌고 지우는 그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었다. 내가 이 도시를 떠나야 하는 이유는 나 자신을 다시 찾을 수 있을까? 그걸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지우는 잠시 그의 말을 되새기며 그런 그의 상황에 대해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다. 그녀는 지금 이 순간 그가 무엇을 진심으로 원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의 말에는 분명히 깊은 고통과 혼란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 혼란이 바로 그가 지닌 비밀을 감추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나를 찾는 것, 그게 정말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지우는 그의 말에 대해 물어보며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었다. 어쩌면 내가 도울 수 있을지도 모르죠. 모든 일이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나누면 더 나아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남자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것은 나만의 일이에요. 저는 스스로 해결해야 할 문제죠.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갑고 단호했다. 지우는 더 이상 그의 이야기를 묻지 않기로 했다. 대신 그녀는 그가 조금이라도 편히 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자리를 만들어주기로 했다. 그럼 여기서 좀 쉬세요. 내일 아침에 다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녀는 진심으로 그가 편안히 쉴 수 있기를 바랐다. 이 순간만큼은 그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다. 차는 조용히 서울의 밤거리를 헤치며 집으로 향했다. 그들의 대화는 이제 막 끝났지만 지우는 여전히 그가 진짜로 무엇을 원하는지, 왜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떨칠 수 없었다. 그녀는 고요한 밤에 그의 말들을 반복하며 그가 감추고 있는 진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생각했다. 서울의 거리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고 지우는 다시 한번 불안한 마음을 느꼈다. 차가운 창문을 통해 스쳐 지나가는 외부의 풍경은 점점 더 흐릿하게 보였다. 차 안은 여전히 고요했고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신경이 쓰였다. 남자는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었고 그 얼굴은 어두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의 눈빛에는 고통과 슬픔이 섞여 있었고 그 눈빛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지우는 그의 내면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없었다. 그녀는 가슴 속에서 끊임없이 질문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이 사람은 진짜 길을 잃은 것일까? 아니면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그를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것일까? 지우는 자신의 직감을 믿고 싶었다. 그러나 그가 나눈 말들은 모두 불분명하고 그의 태도는 더 이상 친절함을 넘어선 불안감으로 그녀에게 다가왔다. 괜찮으세요? 지우는 결국 물었다. 목소리가 떨리는 걸 느꼈지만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혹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녀는 그런 질문을 통해서라도 그가 어떤 감정을 숨기고 있는지 알고 싶었다. 그러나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여전히 말없이 차 창밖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 순간 지우는 문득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했다. 그녀는 그를 돕고자 하는 마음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그를 돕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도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가 내게 말하지 않은 것들이 있을 거야. 아니면 내가 몰랐던 어떤 것이 나를 끌어들이고 있을지도 몰라. 그 생각에 그녀는 마음속으로 더 많은 의문을 품었다. 지우는 그가 단순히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동시에 그가 숨기고 있는 무엇인가에 대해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 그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이 사람은 나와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너무 깊이 연관되려는 건 아닐까? 그녀는 자책의 기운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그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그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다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었다. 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지우는 다시 한번 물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진지하게 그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어떤 일이든 내가 듣고 도와줄 수 있다면 좋겠어요. 하지만 남자는 고개를 저으며 입을 굳게 다물었다. 내가 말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는 짧게 대답했다. 그의 말에 지우는 무언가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그가 자신에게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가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지, 그가 왜 이렇게 차가운 눈빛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그의 내면에는 분명히 알 수 없는 상처가 있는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지우는 더 이상 그에게 강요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는 분명히 자신만의 시간을 필요로 하고 있었다. 알아요. 말하고 싶지 않다면 괜찮아요. 나도 그렇지만 때때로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어요. 지우는 그에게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냥 조금 쉬세요. 내일은 나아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녀는 다시 한번 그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을 이었다. 잠깐이라도 편히 쉬세요. 내일은 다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남자는 고개를 끄덕일 뿐 여전히 침묵을 지켰다. 지우는 그가 편안히 쉴 수 있도록 차를 잠시 세운 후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가 숨기고 있는 고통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지우는 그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녀는 기꺼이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지우는 여전히 마음속에서 의문을 떨칠 수 없었다. 그가 말하지 않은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그가 진짜로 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녀는 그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었지만 결국 그가 어떤 고통을 겪고 있는지, 그가 왜 그렇게 떠나려고 했는지를 알아내지 못한 채 어둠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차가운 바람이 서울의 거리를 감싸고 지우는 그 남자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불안감이 점점 더 커져갔다. 차는 그저 조용히 달리기만 했고 그녀의 마음속은 점점 더 복잡해져 갔다. 남자는 여전히 말이 없었고 차창 밖을 바라보며 고요한 표정을 지었다. 그러나 그 표정 속에서 지우는 말할 수 없는 무언가를 느꼈다. 그가 겪고 있는 고통은 단순히 외로운 여행자가 아닌 그보다 훨씬 깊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했다. 여기까지 오면서 뭔가 내게 숨기는 게 있으면 말해도 괜찮아요. 지우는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다. 그러나 남자는 여전히 고개를 저으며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그는 그저 차 안에서의 침묵을 더 깊게 만들 뿐이었다. 지우는 그가 말을 하지 않자 마음속에서 점점 더 많은 의문들이 떠올랐다. 그의 고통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 아니면 그가 숨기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아무리 가까워져도 알 수 없는 걸까? 집에 도착한 후 지우는 남자를 안내하여 거실로 데려갔다. 그녀는 그가 조금이라도 편히 쉴 수 있도록 소파에 앉히고 따뜻한 차를 준비했다. 그러나 그가 여전히 말없이 앉아있는 모습은 지우의 마음을 더 무겁게 했다. 편하게 쉬세요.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았어요.
지우는 따뜻한 말로 그를 위로하려 했지만 남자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머리를 숙인 채 고요하게 앉아 있었다. 그 순간 지우는 무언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방을 돌아다니며 물건을 정리하고 그에게 음료를 건넸다. 그런데 그때 그녀는 거실의 한쪽에 놓여 있던 작은 가방을 발견했다. 그것은 남자가 자리를 떠난 사이에 실수로 남긴 가방이었다. 그녀는 가방을 집어들고 잠시 망설이다가 열어보았다. 그 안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들어 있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지우는 하나의 작은 편지를 발견했다. 편지를 열어보자 그 안에는 간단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내가 그녀에게 보여줄 수 없는 것들. 그게 내가 이제까지 짊어졌던 짐이다. 너무 많은 것을 숨기고 살아왔다. 그 글을 읽은 지우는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이 편지에는 남자가 그동안 감춰온 모든 고통이 담겨 있었다. 그는 자신이 숨기고 있는 진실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것 같았다. 그 순간 지우는 그의 과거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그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의 고통을 숨기려 했을까? 그는 왜 이렇게 외롭게 살아왔을까? 지우는 편지를 다시 읽으며 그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그녀는 그가 아직도 내게 어떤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생각에 더 많은 의문을 품게 되었다. 그의 고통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어. 더 큰 비밀이 있을 거야. 지우는 편지를 조심스럽게 접어 가방에 다시 넣고 남자에게 돌아갔다. 그때 남자는 문득 고개를 들어 지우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그동안의 침묵을 깨고 그 안에 담긴 깊은 고통을 엿볼 수 있었다. 미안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숨기고 살아야 했다는 걸 알지만 난 정말 아무것도 말할 수 없어요. 그는 말을 꺼내며 힘없이 고백했다. 지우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의 고백은 그녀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다. 그는 너무나 큰 고통을 혼자서 짊어지고 있었구나. 지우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괜찮아요. 만약 말할 준비가 되면 언제든지 얘기할 수 있어요. 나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지우의 목소리는 그를 위로하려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남자는 고개를 저으며 다시 침묵했다. 그는 말을 하지 않은 채 그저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날 밤 지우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녀는 남자에게서 느꼈던 고통과 혼란을 계속해서 떠올리며 그가 가지고 있는 비밀에 대해 생각했다. 그가 겪고 있는 고통은 무엇일까? 그가 말하지 못한 진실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는 왜 자신을 그렇게까지 숨기려고 했을까? 지우는 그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었지만 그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침이 되자 남자는 떠나려는 듯 가방을 챙기고 있었다. 지우는 그를 멈추려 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조용히 그에게 다가갔다. 오늘 하루라도 편히 쉬세요. 언제든지 다시 와요.
그녀는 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지만 남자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열고 나갔다. 지우는 그가 떠난 뒤 그의 고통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다. 그녀는 그를 도와줄 수 있었을까? 아니면 그가 진짜로 숨기고 있는 것은 너무 깊고 어두운 것이었을까? 하루가 시작되자 지우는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그날 밤의 일은 계속해서 그녀의 마음속에 떠올랐다. 남자가 떠난 후 그녀는 그의 고통과 그가 숨기고 있는 비밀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을 숨기고 있지? 정말 그가 말할 준비가 된 것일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지우는 자신도 모르게 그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그것이 더욱 그녀를 괴롭혔다. 그날 아침 지우는 출근 준비를 하며 여전히 그 남자의 얼굴이 떠오른다. 그의 고요하고 어두운 표정, 그리고 그가 가슴 속에 담고 있는 상처들. 그녀는 그가 떠나면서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내린 것 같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혹시 그는 나에게 다시 돌아올까? 그런 생각이 들자 지우는 자신도 모르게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그가 정말로 떠나버린 것인지 아니면 그저 시간을 필요로 했을 뿐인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 후 며칠 동안 남자에 대한 소식은 전혀 없었다. 지우는 그의 연락을 기다리며 매일 집에 돌아오면 문을 열어보았다. 그러나 그가 다시 돌아온다는 기미는 전혀 없었다. 그때 지우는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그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건 정말로 나와의 만남이 끝났다는 뜻일까? 아니면 그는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이유로 돌아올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 걸까? 그녀는 그를 잊을 수 없었고 그가 무엇을 겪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고통스러워했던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떨칠 수 없었다. 그녀는 그에게 전화를 걸어보기도 했지만 그의 전화를 받는 일은 없었다. 지우는 계속해서 그의 빈자리가 느껴졌고 그가 떠난 자리는 점점 더 커져갔다. 어느 날 저녁 지우는 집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그 남자가 남긴 가방을 살펴보았다. 그녀는 그 가방 속에 담겨있는 모든 물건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그가 떠나기 전에 어떤 고민을 하고 있었을지 생각했다. 그가 남긴 작은 편지는 그녀의 마음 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내가 그녀에게 보여줄 수 없는 것들. 그게 내가 이제까지 짊어졌던 짐이다. 그 짧은 글은 그의 고통과 깊은 내면의 상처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다. 그때 지우는 문득 그의 목소리가 떠올랐다. 미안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숨기고 살아야 했다는 걸 알지만 난 정말 아무것도 말할 수 없어요. 그 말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었다. 지우는 그의 고백을 아직도 잊을 수 없었다. 그는 왜 이렇게까지 스스로를 숨겨야 했던 걸까? 그가 진정으로 필요한 건 무엇이었을까? 그날 밤 지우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남자에 대한 걱정과 궁금증이 점점 더 커졌고 그녀는 그가 겪고 있는 고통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가 다시 돌아온다면 내가 그를 도울 수 있을까? 아니면 그가 나에게 숨기고 있는 더 깊은 비밀이 있을까?
지우는 그런 질문을 머릿속에서 되풀이하며 잠시도 마음을 가라앉힐 수 없었다. 그리고 어느 날 지우는 집에 돌아왔을 때 문 앞에 놓인 작은 봉투를 발견했다. 그녀는 그 봉투를 열어보았고 그 안에는 한 장의 편지가 들어 있었다. 지우 씨, 내가 다시 돌아올 수 없다면 미안합니다. 나의 비밀은 내가 감당해야 할 짐이지만 그래도 언젠가 그 비밀을 털어놓을 날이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때까지 당신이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편지를 읽은 지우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녀는 그의 편지를 읽으면서 그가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가 떠나지 않으면서도 계속 그녀에게 짐을 지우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다. 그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나눠주고 싶었는데 그가 떠난 자리를 채울 수 없다는 게 너무나 아쉬워. 편지를 다시 봉투에 넣으며 지우는 다시 한번 결심을 했다. 그가 돌아올 때까지 나는 기다릴 거야. 그녀는 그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그가 언젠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결심했다. 비록 그가 지금은 떠나버렸지만 지우는 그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가 언젠가는 그 고통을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그를 기다릴 것이다.